1. 유지율 3.5%인 우유를 6,000kg 생산하는 암소의 4% 유지보정 유량은 1. 5,550kg. 2. 형질 A와 B의 유전공 분산이 5이고 A와 B의 유전 분산이 각각 25이면 A와 B의 유전상관은 얼마인가? 2. 0.2. 3. 정규분포를 나타내는 집단의 변이 크기는 표준편차로 나타낸다. 한우의 생시체중의 평균은 23kg이고 표준편차는 3kg이다. 이 형질이 정규분포를 한다고 가정한다면 한우 송아지의 95%가 속할 수 있는 체중의 범위는 얼마인가? 4. 17.0에서 29.0kg. 4. 다음 중 한우의 체중 형질 중에서 유전력이 가장 높은 것은 2. 6개월 체중. 5. 유구의 두 품종 A와 B에서 최대의 잡종 강세를 기대하기 위해서 다음 중 어떤 교배 체계를 선택해야 하는가? 1. A 곱하기 B. 6. 어느 유우의 일산차 유지방 생산량이 230kg이고 그 우군의 평균 유지방 생산량은 180kg이며 유지방 생산량의 유전력이 0.35일 때 이 개체의 육종가는 3. 197.5kg. 7. 다음 중 한우의 개량에 고려하여야 할 경제형질이라고 보기 어려운 것은 3. 뿔의 모양. 8. 돼지 검정을 체중 30kg일 때 시작하여 110kg일 때 검정을 종료하였고 검정기간은 총 85일 소요되었으며 이 기간 동안 소비된 사료의 양은 215kg이 소요되었다면 이 돼지의 사료 요구율은 3. 2.69. 9. 육용계 형질 중 유전력이 가장 낮은 것은 2. 도체율. 10. 종축으로 선발된 개체들의 평균치와 모집단의 평균치의 차이를 나타내는 것은 3. 선발차. 11. 개체의 능력과 그 개체가 속해 있는 가계의 평균 능력과의 차이를 기준으로 한 선발 방법은 3. 가계 내 선발. 12. 한우 집단의 3개월령 체중에 대한 집단의 평균이 50이고 선발군이 56일 때 선발차는 1, 6, 13. 근친교배의 유전적 효과로 바르게 설명한 것은 1. 집단 내의 동형 접합체의 비율이 증가한다. 14. 다음 중 종간 잡종으로 생산되는 동물은 2. 노새. 15. 닭에서 근교 계통이라는 것은 자손의 근교 개수가 몇 퍼센트 이상인 경우인가? 4. 계통의 평균 근교 개수가 50% 이상인 경우. 16. 유각과 무각인 소의 교잡으로 태어난 F1을 부모 중 유각인 소와 다시 교배시켰을 때 나타나는 자손들의 무각과 유각의 분리비는 3, 1, 1, 2. 17. 9대1 해이의 산란 5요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3. 항병성. 18. 다음 중 반성 유전현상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4. 달걀 여고 현상. 19. 반성 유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2. 성염색체의 성 이외의 형질을 지배하는 유전자가 성과 연관하여 유전하는 현상. 20. 재래 가축을 개량하기 위하여 개량종으로 4세대까지 누진교배 시개량종의 혈통은 몇 퍼센트나 되는가? 3. 93.75%.
21. 다음 중 저수태우의 예방대책이 아닌 것은 4. 난포 호르몬 투여. 22. 소의 난자가 배란된 후 수정 능력을 유지할 수 있는 최대의 시간은 2.12에서 24시간. 23. 젖소의 성성숙 월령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1.8에서 13개월. 24. 가축의 임신기간에 관한 설명 중 틀린 것은 2. 돼지의 임신기간은 150일 전후이다. 25. 다음 중 포유가축 수컷에서 정자 생성 기능이 완성되고 부생식선이 발달하여 교미와 사정이 가능하게 되어 암컷을 임신시킬 수 있는 상태에 도달한 시기는 3. 성성숙기. 26. 다음 중 소의 정자 형성에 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정조세포가 정자세포로 발달하는데 소의 경우 약 8개월이 소요된다. 27. 다음 중 성숙한 포유가축의 난소에서 혈관, 림프관 및 신경이 분포되어 있는 곳은 2. 난소수질. 28. 가축에게 프로스타글란딘을 투여했을 때 가장 현저하게 감소하는 혈중 호르몬은 1. 프로게스테론. 29. 다음 중 임신 중인 포유가축의 태반이 수행하는 생리적 기능이 아닌 것은 2. 태아의 온도 조절. 30. 다음 중 정자 형성에 있어서 장애 요인이 아닌 것은 3. 교미장애. 31. 다음에서 프로스타글란딘은 주로 어디에서 분비되는가? 1. 정낭선. 32. 다음 중 자궁 내 미이라변성 태아가 있을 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난소에 위축된 난포가 많이 있다. 33. 다음의 정액 채취 방법 중 소에서 가장 널리 사용되는 방법은 3. 인공질법. 34. 다음 중 계절 번식을 하는 동물은 4. 말. 35. 다음 중 유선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유선의 발생학적 원기는 내배엽이다. 36. 다음 중 가축인 공수정의 장점이 아닌 것은 4. 방목하는 집단에서 활용이 용이하다. 37. 하나의 난모세포는 몇 개의 난자로 발달하는가? 1. 1개. 38. 다음 중 소와 돼지에서 황체가 퇴행하기 시작하는 시기부터 배란이 일어나기까지의 기간에 해당하는 난포기는 2.4에서 5일. 39. 젖소의 난소에서 난포가 발육되지 않아 무발정이 계속될 때 치료제로서 가장 적합한 호르몬은 4. PMSG. 40. 자궁을 형태적으로 분류할 때 쌍각자궁에 해당하는 동물은 2. 돼지. 41. 다음 중에 알맞은 내용은 1. 정리에너지. 42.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3. 선이. 43. 다음 중 비육돈의 지방 축적 순서로 옳은 것은 1. 신장지방, 근간지방, 피하지방, 근내지방. 44. 다음 중에 알맞은 내용은 4. 유청. 45. 소에서 영양분 우선 공급의 순서로 옳은 것은 4. 뇌뼈 근육지방.
46. 다음 영양소 중에서 수용성 비타민에 속하는 것은 2. 비타민 C. 47. 다음 중 가소화 영양소 총량의 식으로 옳은 것은 2. 가소화 탄수화물 플러스 가소화 단백질 플러스 가소화 지방 2.25. 48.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3. 루핀. 49. 다음 중 사료 효율의 식으로 옳은 것은 4. 증체량 사료 섭취량. 50. 조류의 소화기관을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 4. 소낭, 선위, 근위, 소장. 51. 다음에 알맞은 내용은 4. 정관. 52. 친환경 관련 법상 유기축산물 축사 조건으로 틀린 것은 3. 사료와 음수는 세균 번식을 막기 위해 거리를 둘 것. 53. 동물 체내에서 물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4. 증발열이 자가 체온을 효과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 54. 다음 중 핵산을 분해하는 효소는 1. 리보뉴클레아제. 55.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3. 제2. 56. 다음 중 담즙산의 기능으로 옳지 않은 것은 3. 췌장에서 분비되는 펩신을 활성화시킨다. 57. 다음 중 반추동물의 침의 기능으로 틀린 것은 3. 반추동물의 침 속에는 아밀라아제가 있다. 58. 다음 중 미량광물질의 반추인의 대사작용으로 틀린 것은 2. Mn은 박테리아나 원생동물의 셀룰로오스 분해 능력을 돕지는 못하지만 여러가지 중요한 효소로, 즉 전효소로서 작용한다. 59. 다음 중 SE의 결핍 증상은 2. 달걀 삼출성 소질. 60. 반추동물용 섬유질 배합 사료의 장점이 아닌 것은 2. 사료 배합기 등의 기계 비용이 적게 든다. 61. 옥수수 재배 시 질소 시비량은 성분량 기준으로 헥타르당 200kg 정도라 하고 질소 비료로 요소를 사용할 경우 요소의 실제 시비량은 3. 435kg. 62. 목초의 하고 현상을 방지하기 위한 관리 방법으로 틀린 것은 2. 여름철 예취 후 질소 시비. 63. 석회의 역할 중 틀린 것은 2. 질소를 공급한다. 64. 옥수수 사일리지 조제법 중 가장 좋은 조건은 3. 수분 함량을 70%, pH를 4.5로 맞추어 밀폐한다. 65. 옥수수 파종 시 재식밀도를 지나치게 높게 하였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아닌 것은 3. 양분, 수량 면에서는 유리하다. 66. 밤나방과 나비목에 속하는 해충으로 5월 하순과 6월 중순에 가장 많이 발생하며 옥수수 등 화본과 목초에 피해를 주는 해충은 2. 멸강나방. 67. 건초 조제 중에는 여러가지 손실이 있으나 특히 두과 목초에서 양분 손실이 가장 큰 것은 1. 잎의 탈락에 의한 손실. 68. 다음 중 사일리지 발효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이 아닌 것은 2. 불용성 인산. 69. 초지 조성 시 혼파의 장점이 아닌 것은 3. 파종하기가 쉬워진다. 70. 인간 초지의 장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4. 광합성이 촉진되어 목초 수량이 증가한다.
71. 초지가 환경 개선에 기여하는 효과 중 가장 관계가 없는 것은 4. 병해충을 방제한다. 72. 사료작물 재배 시 바람직한 가축분뇨 이용 방법이 아닌 것은 1. 화학 비료와는 달리 많이 시용할수록 좋다. 73. 초지에서 질소의 증가 요인이 아닌 것은 2. 암모니아의 기화. 74. 건초의 수분 함량으로 가장 알맞은 것은 1. 15% 이하. 75. 다음 목초 중 근계가 잘 발달되어 있기 때문에 가뭄에 잘 견디며 습지의 생육이 강하고 뿌리가 방석형 형태인 초종은 1. Red canary grass. 76. 일반 사일로에서 옥수수 사일리지를 만들 때 옥수수의 수확 적기는 2. 황숙기. 77. 다음 중 건초의 품질 평가 기준이 아닌 것은 3. 생산지. 78. 가을철 목초 파종적기로 가장 옳은 것은 2. 일평균 기온이 5도씨 되는 날로부터 60에서 80일 전. 79. 목초의 여왕으로 불리며 생산력이 뛰어난 다년생 두거 목초로 단백질 함량이 높으며 건초, 생초, 사일리지, 방목 등 다양하게 이용되는 목초는 4. 알팔파. 80. 생육 단계와 성분 함량 변화의 관계를 설명한 것 중 틀린 것은 2. 성분 함량은 초종 간 차이만 있을 뿐 전 생육 단계에 걸쳐 동일하다. 81. 다음 중 축산물 유통의 특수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축산물의 수요 공급은 탄력적인 성격을 띠고 있어 가격 변동에 대한 대응이 단시간에 이루어지기 쉽다. 82. 농장을 경영하기 위해서는 경영의 순환 과정이 필요한데 경영계획 순서로 옳은 것은 4. 계획, 조직, 운영, 평가, 통제, 조사, 분석, 계획. 83. 다음 중 유동자본재인 것은 1. 사료. 84. 양계 경영에서 육성률의 산출식으로 옳은 것은 3번. 85. 다음 중 에 알맞은 내용은 1. 가, 10, 아, 6. 86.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3. 취득원가법. 87. 다음에서 설명하는 것은 4. 계절고. 88. 다음 중 토지의 경제적 성질이 아닌 것은 1. 불가경성. 89. 다음 중 가족 경영의 특징으로 틀린 것은 3. 경영과 가계가 분리된 상태의 경영 형태이다. 90. 다음 중 단일 경영에 대한 특징으로 틀린 것은 2. 자본의 회전이 원만하다. 91. 근원섬 유단백질의 약 절반을 차지하며 ATP를 ADP와 무기인산으로 분해하는 근육의 수축을 주도하는 단백질은 1. 미오신. 92. 저지방 우유에서 원유의 유지방분 함량 범위에 속하지 않는 것은 4. 3%. 93. 육제품의 부패 방지를 위한 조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1. 원료육에 103cm2 또는 103g의 세균이 존재하면 변색, 점액물질 또는 이상취 등이 발생한다. 94. 사후 근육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혐기적 대사로 생성된 젖산은 포도당과 글라이코젠으로 재합성된다.
95. 버터 제조 시 교동에 영향을 주는 요인이 아닌 것은 4. 색소와 소금의 양. 96. 해썹에서 식육가공품 가공공정 중 제조공정 위해요인 방지체계 연결이 잘못된 것은 4. 세절 화학물질 제품 보증서 확인. 97. 기본적인 아이스크림 제조 공정에서 견과 등 고급 첨가물을 투입하는 단계는 4. 충전 공정 전. 98. 냉장 상태에서 신선육을 호기 상태로 저장할 때 부패를 일으키는 그람음성간균 미생물이 아닌 것은 4. 락토바실루스 속. 99. 식육의 냉장 저장 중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3. 뮤코, 리조푸스, 페니실륨 속 등의 곰팡이류에 의해 식육 표면에 변색 및 솜털 같은 것이 생긴다. 100. 식육의 육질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2. 고기의 색은 가축의 종류 및 연령과 관계가 없다.